그놈 핸드폰에서 누가 나왔는지 알아? 이지안. 잡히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통화한 사람도 이지안이고, 이지안이 도준영 끄나풀이었던 거야. 저 도청 이지안이 심은 거야. 도청되고 있다는 거 알고 있다는 거 티내지 마. 쫓기는 와중에 돌아가는 상황 파악하려고 계속 듣고 있을 거야. 이거 역으로 잘만 이용하면 이것들 다 잡을 수 있어.
걔 안 왔어요?
누구?
춥게 입고 다니는 애. 이쁘게 생겨가지고.
어서 오세요. 왔네. 예쁘게 생기네.
아무것도 아니다. 아무것도 아니다. 그 말을 나한테 해준 사람이 없어.
아무것도 아니에요.
그냥 다 까발려! 이씨. 다 까발렸을 때 내가 잃는 게 많아, 선배가 잃는 게 많아. 지가 잃는 게 많아서 나보고 까발리지 말라고 하는 거면서 누구 생각해주는 척.
너 그 새끼랑 바람핀 순간 너 나한테 사망 선고 내린 거야. 박동훈, 넌 이런 대접 받아도 싼 인간이라고. 가치 없는 인간이라고. 그냥 죽어버리라고. 나 그렇게 괜찮은 놈 아니야.
괜찮은 사람이에요. 엄청. 좋은 사람이에요. 엄청.